계속 이렇게 하면 쭈꾸미다.
잡혔어요? 쭈꾸미!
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내만권에 우럭이 나온다는 얘기를 듣고 우리 특별 게스트와 함께 두 미녀를 제가 또 섭외를 했습니다. 아, 섭외하기 굉장히 힘들었어요. 굉장히 힘들었지만 또 오늘 <laughs> 내만권에 우럭이 나온다고 또 제가 또 바싹 또 꼬셔가지고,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내포항, 내포항에 왔습니다. 오늘 주말이라서 주말이라서 오늘 낚싯배가 몇 대 출항을 하는 것 같아요. 지금 아마 조금 이른 감이 있지만 아무래도 지금은 굉장히 탐사 시즌이고, 어우, 경사가 너무 심해. 경사가 너무 심해. 이런 데는 좀 조심해서 천천히 내려가셔야 됩니다. 지금 보니까 다른 배도 이렇게 출항을 하고 있고, 우리는 저기 맨 끝에 있는 선녀피싱, 선녀피싱을 탑승을 할 겁니다. 내만권 우럭을 공략을 해보면 낚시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내포항은 솔직하게 여기는 이렇게 낚시로 유명한 항구는 아니에요, 아시다시피. 하지만 쭈꾸미 갑오징어 시즌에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찾는 곳입니다. 저기 또 방파제에서 낚시하시는 분도 계시고. 뭘 잡으시는 거지? 아, 저희가 오늘 탑승할 배 선녀피싱 안면도. 아, 이 배가 좋아요, 굉장히.
애기 있으니까 두 개만 꽂아놓을까요?
네, 저희 두 개만 하면 돼요. 네.
아, 그 어린이 거예요? 네.
어, 알았어, 어떡해.
아빠, 물고기 잡으면 여기다가 넣는 거지.
어,
아빠, 어떻게 힘들면 잡는 거야?
꿀맛입니까? <laughs> 왜, 왜, 왜? 줘봐. 줘봐, 줘봐. 아빠 해줄게. 아빠. 아, 우리 <laughs> 꼬마 아가씨. <laughs>
꼬마 아가씨.
어?
아무것도 아니지?
어, 아무것도 아니야. 자, 들고 있어. 오늘 몇 마리 잡을 거야?
사십 마리.
네 마리?
사십 마리.
사십 마리? 지금 두 마리 잡았으니까 이제 서른여덟 마리 잡았네? <laughs> 우리 미녀 아가씨가 낚시를 가자고 해가지고, 어, 안면도 내포항으로 낚시를 왔습니다.
음, 미니 아가씨 아니. 미니 아가씨 아니라고.
네, 알겠습니다. 귀요미 아가씨. 지금 현재 사용하고 있는 태클은 다이와 코우가 아이씨 수심 체크릴에 NDF 다운샷 오징어 채비, 오징어 미끼를 껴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단차를 줘서 낚시를 하고 있고요.
제가 낚시하는 거는 에어리티, 어, 이십삼 에어리티 스피닝 릴로
빨리 아프겠어.
빨딱빨딱 이제 물속에 넣어줘 다시. 어. 지금 현재 조과는 두 마리, 우럭 한 마리, 볼락 한 마리. 우럭 한 마리, 그리고 우리 볼락 한 마리. 아홉 살 어린이가 종일 낚시하기에는 좀 힘들기 때문에 시간대 여덟 시부터 열두 시까지 일 인당 사만 원, 그리고 네 시간 정도 체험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포인트는 구매항 앞이에요. 구매항 앞에. 어우, 여기, 여기 또 선녀피싱 또, 또 이 명함까지 또 명함 챙기는 건 아주 엄청 잘해요.
아이고, 아이고,
우리. 아, 투투투투 내려가죠.
음.
투투투투 내려갑니다. 자, 봐봐. 스피닝이 투투투투 내려가요. 기다려요. 기다리다가, 아, 그리고 저번 영상부터 밀고 있는 우리 나의 다이와 디에프 구사공삼 구명조끼 간지나죠? 간지. 너무 편합니다. 이 팔이 일단 자유롭다는 거에 대해서 낚시하기 캐스팅이라든지 뭐든지 이게 여기 있는, 여기 있을 때 아 정말 불편했었거든요. 허리식 구명조끼 언제 나오나 막 했었는데, 스피닝 때 현재 사용하고 있는 라인은 고 일삼일 서픽스 십삼 합사입니다. 영 점 육 호. 아, 안 나올 때는 캐스팅! 아, 광어 한 마리 잡아야 되는데. 수심이 몇 미터예요?
이십육 점 일이요.
그렇지, 이십육 점 일 미터. 입질이 안 옵니까?
네, 안 나와요. 아빠 이것도 한번 해볼까?
무슨 색깔로?
아, 노란색. 아니, 아니, 노란색 말고 파란색.
파란색?
야, 야, 파란색.
파란색이 나오는 거야? 알았어. 큰 거 나왔어요?
쌍거리요.
쌍거리?
네, 큰 건데 쌍거리.
와. 어? 저기도 나왔다. 나오는 시간인가?
그냥 거 가위바위보.
쭈꾸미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쭈꾸미. 쭈꾸미도 아빠가 좀 잡잖아, 그지?
응.
한번 잡아보자.
응, 한번 잡아보자.
어. 쭈꾸미는 별거 없어요, 그냥.
<laughs> 별거 없는데 안 잡힐 수도 있어요.
아니야. 계속 이렇게 하면, 어, 뭐가 잡힌 것 같아요.
잡혔어요? 오, 좋은데. 럭키 럭키.
쭈꾸미일 수도 있고 쓰레기일 수도 있고.
<laughs> 쓰레기는 아닐 거예요.
뭘까요?
<laughs>
뭘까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뭘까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디 있는 거지? 아, 저기 있다. 어디 있지? 뭐지? 쓰레기인가? 쭈꾸미인가? 쓰레기인가? 쭈꾸미인가?
쓰레기일까 쭈꾸미일까?
쭈꾸미!
쭈꾸미다! 쭈꾸미!
아, 역시 쭈꾸미는, 쭈꾸미는 역시 쉬워.
바로 잡았습니다. <laughs> 역시 쭈꾸미는 쉬워, 그지?
예.
아,
이번엔 나 한번 잡아볼래.
봄쭈꾸미 크지?
와? 뭐, 뭐야, 먹물이야? 먹물 그만 싸! 쭈꾸미입니다.
오, 쭈꾸미 엄청 크다, 근데.
쭈꾸미, 쭈꾸미, 쭈. <laughs> 와우.
어, 아빠
먹물 뿌렸어. <laughs> 먹물 좀 봐봐요.
바로 잡았지, 아빠.
어, 아빠 나 한번 잡아볼래.
봄쭈꾸미가 나오는지도 모르고 애기를 안 챙겨와가지고 사무장님한테 하나 빌려가지고 지금 벌써 두 마리 잡았습니다. 확실히 쭈꾸미가 사이즈가 튼실하네요. 역시 봄쭈꾸미야.
어, 내려가면 딱 들어?
아, 오케이, 잡았다. 아, 아.
오케이, 잡았다.
자, 빨리 가오. 그거 내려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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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놓고. 어, 가모. 자, 가모. 오케이, 가모.
오, 엄청 큰 거 같은데?
가모. 자기, 가모.
오, 엄청 큰 거 같은데?
자기, 자기.
엄청 큰 거 같은데?
오케이. 어.
너무 큰데 이거? 살짝 큰 거 같은데?
살짝 큰 거 같아?
너무 큰데 이거? 살짝 큰 거 같은데?
살짝 큰 거 같아?
응.
그러니까.
무거워.
아. 오요요요.
오!
요요요요. 크다, 크다.
오!
오요요요.
오!
요요요요. 크다, 크다.
오!
우! 크다, 크다. 우후. 야. <laughs> 아, 또 잡았다. 와, 알 엄청 많이 들었어.
어?
알.
어, 그러네?
어.
와, 파란색 애긴데?
어? 알 엄청 많이 들었어, 그지?
어.
가보자. 와. 알이 꽉 찼다. 이리 와봐. 나, 나봐. 알이 꽉 찬 알쭈꾸미. 에어리티 스피닝 채비로 잡았습니다. 와, 역시 스피닝 이런 재미가 있어.
얘만? 어! 놔줄 거라고. 가기 싫어? 나 죽을 거야? 자!
안녕!
아니, 기술 뭐야! 아! 아!
아빠 보고 해보라. <laughs>
아! 아! 오케이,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오케이, 오케이. 아!
어, 어, 쟤 힘 되게 세.
어, 와! 어, 와!